문화와 예술을 움직이는 기업 JL 매직, 대한민국 청춘마술연합회, 대한민국 마술강사연합회 공동으로 송년의 밤을 준비하였습니다. 마술들의 온라인 영상으로 하게 되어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 가수 예빈입니다.
빛날이에요.
빛날이에요.
아, 부모님이 참 멋진 이름을 지어주셨네.
반가워요.
빛날이라고. 아니야. 아니라고? 응. 생긴 대로 지어주신 거야. 생긴 대로? 내 아무리 봐도 빛나는 곳이 없는데. 궁금해? 응. 그래, 궁금하다. 어디가 빛나는지. 잘 봐. 응. 야! 이래서 빛날이야, 빛날. 대머리구만. 어허, 부모님이 지어주신 빛날이라니까. 알았어? 아, 알았어, 알았어. 아, 그래서 빛날이었구나. 좀 보기가 그러니까 모자를 쓰자. 응. 하여튼,
됐네.
아니, 아무튼 이것 가지고 참 어렸을 때나 컸을 때나 재밌는 일이 많았겠어? 그렇지. 어렸을 때는 나보고 돌중 땡중이라고 그랬고. 아, 그래서 참 기분 안 좋았겠네. 속상한 일이 많았지. 커서는 <laughs> 내가 인기가 좋았어.
찐찐찐찐 찐이야. 완전 찐이야. 진짜가 나타났다. 찐찐찐찐 찐이야. 완전 찐이야.
함께 있으면 좋은 사람, 용혜원. 그들을 처음 만나던 날 느낌이 참 좋았습니다. 착한 눈빛, 해맑은 웃음, 한마디 한마디의 말에도 따뜻한 배려가 있어 잠시 동안 함께 있었는데 오래 사귄 친구처럼 마음이 편안했습니다.
Oh, Carol, I'm but a fool. Darling, I love you. Though you treat me cruel, you hold me.
너도 한 번, 나도 한 번, 누구나 한 번 왔다 가는 인생. 바람 같은 시간이야.
진짜로. 근데 시방 네 옆에 머시마 누군지 교회 머시마랑 클럽엔 왜 왔는지. 너희 집 불교잖아. 네 원당시 거기서 나와. 원당시 거기서 나와. 헛것을 했던가 눈 비비고 봐도 딱 봐도 너네 기억. 엄마 원당시 거기서 나와.
예, 힘들었던 경자년 지혜롭게 송구영언하시고 신축년 소에는 우직한 소처럼 계획하신 일들 하나하나 잘 이뤄가시고 늘 건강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.